식단한다면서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제주도다. 제주도 이맛다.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서 한번 인사해주세요. 좋아요.
와, 여기 이쪽으로 들어.
이야. 오야, 색감 이쁘다.
신혜.
네, 저요.
어디 있노? 어디? 어이. 세명이. 진아.
저예요.
자기 포도 못 가지고 나. 가자.
손이 없습니다.
알아. 알아.
가자, 가자. 배 탔습니다. 귀여워. 언니 너무 우리 셋이서 찍자. 인사해주세요. 바이. 흔드세요. 흔들어주세요. 야, 너무 좋다. 우와.
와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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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났어. 오, 또 단체 대박이다. 오. 오. <laughs> 브이로그에 넣어줘야지. 어떤 시내가 만드는 거. <laughs>
비진도에 도착했습니다. 비진도 도착.
야, 네 언니 찍어라. 나는 동영상 찍을 테니까. 와! 야, 너무 재밌어. <laughs> 야, 대박이다.
와, 이쁘다, 진아야.
브이로그 찍는 중. 와, 나 잠시만. 와, 세 명 찍고 있나? 이야, 효과음 우리 목소리. 이야, 빨간 차다, 빨간 차. 이야. 와. 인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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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진짜 이쁘다.
시내칭 나왔다. 와! 잠시만. 나 어쩌겠어.
내일 한번 내려서 내가 찍어줄게, 옆에서.
오, 다 왔습니다. 와. 옥상도 한번 가볼까?
못 가게 돼 이슈. 없슈, 끝이슈.
아하. 따라따. 성당 등근육. 오, TV 있고요. 화장실. 근데 너무 좋다. 아, 날씨도 좋아. 여기는 주방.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와, 너무 이뻐요.
깨끗하다.
포항 아이가?
와, 저기가요?
<laughs> 너무 이쁘다. 아니, 바다 너무 이뻐. 물이 너무 이쁘다. 좋아요. 아우, 배 내미니까 춥다. 240점. 내가 비디오 찍을게, 계속. 언니 가방 메고 있는 거 처음 봐. <laughs> 어색하다. 좀 어울리. 다시 한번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Hi hi. 이 뒤에 보이는 바다다. 뭔지 알겠지? 설명해주세요. 우리 어디 가나요?
와, 바다 보이는 대로.
인사해주세요. 오, 세상 활기차다.
아, 신났다, 신났다. 네네.
수저 필요해요.
찰랑찰랑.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진짜 view가 장난 아니야. View 지림. 와. 아니, 미쳤다.
와, 물 색깔 왜 저래?
와, 미쳤다. 우리 빨리 나와서 여기서 찍자요.
야, 빨리 나와야겠다. 어.
와. 아니, 우리 바닷가에 세 명에서. <laughs> 진짜. 오, peace. Peace, peace. Peace. 좋아요.